여러분께 꼭 알려드려야 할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십 대 때보다 두 배 빠른 속도로 근육을 잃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조금 힘이 약해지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가속화되는 근육 손실은 여러분의 활력을 앗아가고 독립적인 생활을 어렵게 만들며 안타깝게도 낙상이나 부상에 훨씬 더 취약하게 만드는 숨겨진 핵심 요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쇠퇴의 속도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의 통제 안에 있다면 어떨까요? 저는 여러분이 이미 나쁘다고 알고 계신 정크푸드에 대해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에 해를 끼치고 있는, 겉보기에는 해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육의 힘과 성장을 공격적으로 빼앗아가는 일곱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저와 함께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왜냐하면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많은 노년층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매일 아침 드시는 인기 있는 아침 식사에 대해 논의할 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채소 위주의 가벼운 식단으로 건강하게 식사하고 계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경고해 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현대의 식단은 여러분의 근육에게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리고 육십 세에 이르면 여러분 몸의 단백질 활용 능력과 근육 조직 회복 능력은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사십 대에 효과가 있었던 것이 이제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특별한 이유 없이 힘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느껴지신다면 이 영상이 바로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즉시 끊어야 할 일곱 가지 주요 범인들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오늘부터 근육과 활력을 되찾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두 단계 계획도 공유해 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여러, 여러분의 신체적 자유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사실 이 목록에서 절대적으로 최악인 세 번째 음식은 너무나 널리 오해받고 있어서 아마도 지금 여러분의 주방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속드리건대 만약 여러분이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이 정보는 단순히 교육적인 것이 아니라 앞으로 십 년간 여러분의 삶의 질을 보호하는 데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정말로 그 비밀스러운 힘을 빼앗는 음식이 무엇인지 알고 싶으신가요? 계속 시청해주세요. 저는 김서연 박사입니다.
수년 동안 제 연구는 육십 세 이상의 분들이 단순히 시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노화의 불가피한 부분으로 잘못 여겨지는 많은 신체적 쇠퇴를 실제로 되돌리도록 돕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려운 점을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매일 듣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일들이 더 어렵게 느껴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계십니다. 병뚜껑을 여는 것이 더 힘들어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데 조금 더 힘이 들며 훨씬 빨리 피로해집니다. 그런데 만약 그 좌절감이 바로 지금 행동으로 바뀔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단순히 속도를 늦춰야 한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여러분, 몸의 근육 생성 기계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식단이 그 시스템에 렌치를 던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름다운 점은 이것이 평생의 형벌이 아니라 해결 가능한 퍼즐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몇 분 안에 우리는 이 일곱 가지 근육 킬러를 폭로할 것입니다. 이것들이 정확히 어떻게 여러분 몸의 자가 회복 능력과 주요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여러분이 즉시 할 수 있는 간단하고 강력한 대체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여행 가방을 들거나 손주들과 통증 없이 놀 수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일반적인 건강 팁을 넘어 노년층을 위한 근육 건강에 특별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활력과 자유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미래가 신체적 한계에 의해 좌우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식료품 저장실에 대한 진실을 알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첫 번째 숨겨진 위협과 함께 어제 필요했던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논의해야 할 첫 번째 음식은 근육 회복의 조용한 방해꾼인 흰 밀가루 베이글 또는 흰 빵이나 달콤한 페이스트리와 같은 유사한 정제된 빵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주일에 여러 번 이것들을 즐기시면서 빠르고 간편한 아침 식사나 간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노화된 근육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합니다. 진짜 문제는 여러분의 몸이 그것을 처리하는 속도입니다. 베이글을 드시면 여러분의 몸은 가공된 탄수화물을 빠르게 설탕으로 전환합니다. 이것은 혈당의 대규모 급격한 상승을 초래합니다. 이제 육십 세 이상의 분에게 이 급격한 상승과 그에 따른 급락은 특히 해롭습니다. 왜냐하면 근육이 회복을 위해 필요로 하는 보호 자원을 본질적으로 소진시키는 과정을 촉발하기 때문입니다.
빠른 에너지 부스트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의 힘, 비축량을 훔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건설 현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정제 곡물을 드시면 현장을 저품질에 사용할 수 없는 재료로 가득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빠른 에너지 급증 뒤에는 혈당 하락이 따라오며 이는 여러분을 피곤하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이는 여러분이 활동적일 가능성을 낮추고 근육에 도전할 가능성을 낮춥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근육이 더 강해지기 위해 필요한 정확한 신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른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근육 유지를 적극적으로 방해하는 생리학적 환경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급격한 에너지 롤러코스터를 일으키는 음식을 피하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같은 일을 하는 또 다른 흔한 탄수화물이 무엇일까요? 다음에 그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빠른 빈 탄수화물 대신 천천히 에너지를 방출하고 근육 연료를 안정적으로 유, 유지하는 통곡물 귀리나 작은 고구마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에 집중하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통밀로 간단히 바꾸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다음 항목에서 보시겠지만 우리의 두 번째 근육을 죽이는 범인은 건강해 보이는 아침 식사의 인기 품목입니다. 가공된 시리얼, 특히 저지방이나 심장 건강에 좋다고 광고되는 종류입니다. 여러분은 한 그릇을 붓고 우유를 조금 넣고는 몸에 좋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시지만 영양학적 공허함에 함정에 빠지고 계신 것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설탕 함량보다 더 깊습니다. 이런 시리얼들은 종종 숨겨진 설탕과 고도로 정제된 곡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방금 논의한 베이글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 문제는 충분한 단백질이 완전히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노년층에게 매 식사마다 충분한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이것이 오늘 배우실 가장 중요한 규칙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아침 식사가 하루 전체의 톤을 설정해야 하는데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 한 그릇에 불과하다면 여러분의 몸은 거의 즉시 단백질 결핍 상태에 들어갑니다. 단백질에서 나오는 아미노산이 없으면 여러분의 몸은 밤새 또는 활동 중에 근육에 발생하는 작은 파열을 복구하는 데 사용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단백 아침 식사는 여러분의 몸이 이화 상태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근육 분해를 의미하는 전문 용어입니다.
그러나 단백질 부족이 유일한 문제는 아닙니다. 이러한 음식들의 고도로 가공된 성질도 엄청난 단점입니다. 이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목표는 아침을 버티는 것이 아니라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간단한 사례 연구는 아침 시리얼을 그릭 요거트와 한 줌의 견과류로 바꾼 박민수 씨에 관한 것입니다. 삼십 일 이내에 그는 숨이 차지 않고 두 층의 계단을 올라가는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지 공허한 아침 식사에서 고단백 시작으로 바꾼 것만으로 이루어졌으며 간단한 변화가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차이를 증명합니다. 진짜 질문은 편의성이 여러분의 근육에 대해 지불하는 진정한 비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목록에서 가장 큰 놀라움이자 현재 여러분의 주방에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항목인 세 번째에 도달했습니다. 저지방 유제품, 특히 탈지 우유나 특정 저지방 요거트입니다. 이것은 놓치고 싶지 않으실 강력한 반전입니다. 여러분은 수십 년 동안 저지방이 심장에 더 좋다는 말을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흔한 선의의 조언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 분들의 근육 건강에 관해서는 저지방은 놓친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나이가 들면서 단백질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활용하기 위해 전지방 유제품에서 발견되는 동반지방과 천연 비타민이 필요합니다. 지방이 없으면 단백질은 그만큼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노화된 근육에게는 비극입니다. 탈지 우유는 단백질을 가지고 있지만 종종 근육 기능과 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D와 같은 필수 지용성 비타민이 부족합니다. 더 중요하게는 지방이 제거되면 설탕 함량, 특히 유당이 포만감을 주지 않고 우리가 이미 논의한 혈당 급등 문제에 기여할 수 있는 빠른 에너지의 농축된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시나요? 음식이 덜 자연스러울수록 여러분의 몸은 더 힘들게 일합니다. 정말 충격적인 부분은 지방을 제거하는 과정이 종종 단백질 합성을 돕는 일부 유익한 화합물을 제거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섭취하는 단백질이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 설계된 가공 자체에 의해 덜 효-, 효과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 전지방 그릭 요거트나 소량의 전지방 우유를 고려해 보세요. 여러분의 근육 건강에 대한 혜택은 상당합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여기서 힘의 기초적인 구성 요소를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탈지 우유보다 여러분의 근육 회복에 훨씬 더 나쁜 음료가 하나 있습니다. 네 번째 침묵의 킬러로 관심을 돌려보겠습니다. 설탕이 든 과일 주스와 탄산음료입니다. 이것은 명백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진짜 위험은 빈도와 양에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이나 일반 탄산음료는 유익한 섬유질이 전혀 없는 순수하게 농축된 설탕입니다. 만약 매일 아침 한 잔씩 마신다면 여러분은 적극적으로 여러분 몸의 힘을 훼손하고 계신 것입니다. 노년층의 신진대사에 이것은 근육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끊임없이 많은 양의 설탕을 처리할 때 염증 환경을 만듭니다. 만성적인 저등급 염증은 보이지 않는 사포가 끊임없이 여러분의 근육 섬유를 문지르는 것과 같아서 회복을 더 어렵게 만들고 여러분이 섭취하는 단백질에 덜 수용적이게 만듭니다. 이 염증을 느끼지 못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의 근육은 확실히 느낍니다. 게다가 설탕 음료는 근육 조직을 수분 유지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물과 허브차와 같은 더 유익한 액체를 대체합니다. 한 연구는 설탕 음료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염증 지표가 더 높았으며 이것이 더 빠른 근육 소모와 직접적으로 상관관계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달콤한 것을 원하신다면 과일 전체를 드세요. 섬유질이 설탕 흡수를 늦춰 여러분의 몸에 싸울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간단한 과일 샐러드도 비밀리에 여러분의 근육을 해칠 수 있을까요? 계속 시청해서 알아보세요. 탄산음료를 피하는 것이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거의 모든 레스토랑과 테이크아웃 메뉴에 숨어있는 다음 항목을 들으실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엄격히 제한해야 할 다섯 번째 음식은 튀긴 모든 것입니다. 특히 양파링, 감자 웨지 또는 치킨 텐더와 같은 튀긴 에피타이저입니다. 가끔 먹는 것은 괜찮지만 정기적인 섭취는 육십 세 이상 분들의 근육 건강에 이중 위협을 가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 전선에서 작동하는 교활한 근육 소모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건강하지 않은 트랜스 지방과 고도로 가공된 식물성 기름의 높은 농도입니다. 이러한 기름들은 높은 온도로 가열될 때 전신염증을 촉진하는 화합물을 생성하며 근육을 분해하는 보이지 않는 사포 효과를 다시 방문합니다. 이 염증은 모든 근육 회복의 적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낮은 영양가와 결합된 순전한 칼로리 밀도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포만감을 주지만 근육 유지에 필요한 고품질 단백질, 비타민 또는 미네랄을 거의 제공하지 않습니다.
빈 칼로리로 배를 채우면 자연스럽게 살코기나 콩과 같이 여러분의 근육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에 대한 식욕이 줄어듭니다. 이것은 흔한 패턴으로 배는 부르지만 영양학적으로는 굶주린 상태입니다. 비극은 많은 노년층 분들이 쉽게 씹을 수 있는 이러한 음식들에 의존하지만 그것들이 힘을 빼앗는 영양 결핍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연료를 위한 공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만약 저품질의 더러운 연료로 채운다면 여러분의 엔진인 근육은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양보다 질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피해는 여러분이 매일 도시락에 싸는 음식에서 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근육 힘의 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볼로냐, 핫도그, 그리고 일부 미리 포장된 칠면조 슬라이스와 같은 고도로 가공된 점심 고기입니다. 이것들은 종종 저렴하고 편리해서 많은 노년층 식단의 주식이 되지만 실패를 위해 만들어진 영양학적 함정입니다. 여기서 주요 문제는 단백질 자체가 아니라 유통기한을 연장하기 위해 사용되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과 보존료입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근육세포에 영양소를 전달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여러분 몸의 섬세한 체액 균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높은 나트륨은 말 그대로 여러분의 근육이 필요한 회복을 받는 데 덜 효율적이게 만듭니다. 육십 세 이상의 분에게 이 체액 불균형은 순환계에도 부담을 줄 수 있어서 혈액이 회복을 위해 필요한 아미노산을 근육 조직으로 효율적으로 운반하기 더 어렵게 만듭니다. 게다가 이러한 고기들은 종종 노화된 소화계가 분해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더 어려운 건강하지 않은 않은 화학 첨가물과 저품질 단백질 공급원을 포함합니다. 이 목록의 모든 항목이 어떻게 여러분의 힘을 훔치는 퍼즐의 한 조각인지 보이시나요? 여러분은 간단한 단일 성분 단백질을 찾아야 합니다. 간단한 구운 닭가슴살, 신선하게 구운 생선 한 조각, 또는 심지어 삶은 계란 하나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그것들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인식하고 사용합니다. 편의성을 실제로 사용 가능한 힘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제가 최고의 것을 드리기 전에 마지막 것은 깨기 가장 어려운 습관으로 여러분의 힘과 수면 모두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곱 번째 근육을 죽이는 음식은 많은 분들의 흔한 저녁 루틴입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 특히 맥주나 설탕이 든 혼합 음료입니다. 이것이 민감한 주제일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 여러분의 근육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심오하고 즉각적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음료이지만 알코올은 몸에서 독소처럼 대사되며 여러분의 몸은 그것을 시스템에서 제거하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이 과정은 근육 유지의 두 가지 중요한 구성 요소를 직접적으로 방해합니다. 첫째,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상당히 방해합니다. 특히 근육 회복과 성장 호르몬 분비의 대부분이 실제로 일어나는 깊은 회복 수면을 방해합니다. 나쁜 수면은 나쁜 근육 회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말 그대로 밤새 여러분의 몸이 해야 할 일을 취소하고 있습니다. 둘째, 알코올은 칼로리가 밀집되어 있지만 영양학적으로 공허합니다. 그리고 간은 다른 모든 것보다 그것을 처리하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이는 몸의 에너지를 단백질을 분해하고 근육 회복에 사용하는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이 전환이 핵심 문제입니다. 저녁 식사와 함께 와인 한 잔은 일반적으로 괜찮지만 여러 잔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여러분 몸의 능력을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것은 회복, 영양, 그리고 신진대사를 한 번에 공격하기 때문에 근육 소모를 가속화하는 가장 빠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만약 힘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저녁 음주를 줄이는 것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단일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일곱 가지 음식을 정리했으니 이 주제에 대한 몇 가지 흔한 혼란을 빠르게 해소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일곱 가지 중 어느 것이 여러분의 수면에 가장 해로운지 추측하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육십 세 이상 분들이 성공적으로 근육을 만들거나 유지하는 것을 막는 세 가지 지속적인 오해를 깨뜨리는데 잠깐 시간을 쓰고 싶습니다. 이러한 신화들은 여러분을 막고 있으며 우리는 지금 바로 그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첫 번째 신화는 근육을 기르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이 드는 것의 일부라는 것이죠. 이것은 명백히 거짓이며 가장 해로운 믿음 중 하나입니다. 과학은 칠십 대, 팔십 대, 심지어 구십 대의 사람들도 간단하고 일관된 저항 운동과 결정적으로 적절한 영양을 통해 상당한 근육량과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여러분의 근육 조직은 고령에도 올바른 신호에 반응하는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 거짓말이 여러분의 미래를 좌우하게 하지 마세요. 핵심은 구성 요소인 올바른 음식과 자극인 쉬운 움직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가벼운 무게를 들거나 심지어 저항밴드를 사용하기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것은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을 가로막는 유일한 것은 이 신화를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 흔한 오해는 단백질 파우더는 보디빌더만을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노년층 분들이 극한의 피트니스 목표와 연관시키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제를 피합니다. 이것은 진실과 더 멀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러분의 몸은 실제로 섭취하는 단백질을 활용하는 데 덜 효율적이 됩니다. 이를 종종 동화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같은 근육 형성 효과를 얻기 위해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단한 아침 쉐이크가 여러분의 힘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유청이나 식물성 옵션과 같은 고품질 단백질 파우더는 특히 식욕이 낮을 수 있을 때 일일 단백질 필요량을 충족시키기 위한 편리하고 소화하기 쉬운 방법일 뿐입니다. 그것은 단지 헬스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필수적인 건강을 위한 도구입니다. 간단하고 강력한 도구를 받아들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신화는 채소만 먹으면 충분히 건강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채소는 비타민과 섬유질에 절대적으로 필수적이지만 너무 채소에 치중되어 충분한 단백질로 균형을 맞추지 않는 식단은 특히 나이가 들면서 근육 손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채소는 연료이지만 단백질은 건축 자재입니다. 연료만으로는 집을 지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몸은 아미노산 구성 요소 없이는 근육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 간단한 비유를 기억해 주세요. 에너지를 위한 연료, 힘을 위한 재료. 노년층을 위한 건강한 식단은 균형 잡힌 접시입니다. 많은 다채로운 채소, 약간의 건강한 지방, 그리고 매 식사마다 손바닥 크기의 고품질 단백질 섭취입니다. 이 세 가지 믿음을 깨뜨리는 것이 여러분의 신체 건강을 통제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지만 지식은 전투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이제 우리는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제 피해야 할 것과 무시해야 할 신화를 아셨으니 간단하고 실용적인 실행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복잡한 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일관성에 초점을 맞춘 청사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따르기 쉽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두 부분으로 된 일일 근육 지원 루틴을 수립할 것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단백질 타이밍에 초점을 맞춘 영양 우선순위 전환입니다. 앞으로 십오 일 동안 한 가지 기본적인 변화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에서 단백질을 우선시하세요. 이러한 주요 식사 각각에서 최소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목표로 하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근육 형성 기계를 제대로 활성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필요로 하는 양입니다. 예를 들어 토스트와 잼 대신 약간의 치즈를 곁들인 스크램블 에그 세 개를 드세요. 작은 델리 미트 슬라이스가 들어간 샌드위치 대신 작은 컵에 렌틸콩 수프와 한 줌의 혼합 견과류를 드세요.
처음 십오 일 동안의 목표는 단순히 저단백 식사의 패턴을 중단하고 하루 종일 구성 요소의 꾸준한 공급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눈에 띄게 다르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에너지가 미묘하지만 뚜렷하게 증가하고 오후 중반에 나른함이 줄어, 줄어드는 것을 알아차리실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는 다음 요소를 추가할 때 나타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운동 앵커입니다. 삼십, 삼십 일간의 영양 집중 후 간단한 움직임을 추가합니다. 매주 연속되지 않는 삼 일을 선택하여 작은 집중 운동 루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헬스장 회원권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필요하다는 신호를 근육에 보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근육이 간청하는 간단한 지시입니다. 세 가지 쉬운 운동에 집중하세요. 첫째, 의자 스탠드입니다. 안정적인 주방 의자에 앉아 가능한 한 손을 적게 사용하여 열 번 일어서고 앉으세요. 이것은 균형에 중요, 중요한 기본적인 다리 힘을 만듭니다. 둘째, 벽 푸시업입니다. 벽에서 몇 피트 떨어진 곳에 서세요. 몸을 기울여서 열 번 다시 밀어내세요. 이것은 가슴과 팔을 강화하여 무거운 문을 미는 것과 같은 작업을 돕습니다. 셋째, 한 다리 균형입니다. 카운터를 잡고 한 발을 바닥에서 십 초 동안 들어 올리려고 하세요. 이것은 안정성과 코어 힘을 만들며 낙상에 대한 최선의 방어입니다. 만약 육십 일에서 구십 일 동안 이 계획에 전념하신다면 기대할 수 있는 측정 가능한 기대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육십 일까지 여러분은 일상 작업에서 가시적인 차이를 느끼실 것입니다. 장을 더 쉽게 들 수 있고 필요 없이 더 멀리 걸을 수 있으며 침대에서 일어날 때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실 것입니다. 그 새로운 자신감의 감각을 상상해 보세요. 구십이 일까지는 체격에서 눈에 띄는 변화를 보실 가능성이 높으며 자신감과 독립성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이것은 빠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미래의 자신에 대한 기초적인 투자입니다. 여러분은 돌아보며 통제권을 잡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좋은 부분은 모든 것이 오늘 여러분이 주방에서 하는 선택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지금부터 구십 일 후에 여러분을 상상해 보세요. 더 강하고 발로 더 안전하게 느끼며 일시적인 충격이 아닌 진정으로 지속되는 에너지로 깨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 미래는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바로 이러한 작고 지능적인 선택을 하는 직접적인 결과입니다. 단지 먹는 것을 바꾸는 것만으로 활기차고 독립적인 삶을 오 년 더 추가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근육은 회복력이 있으며 올바른 신호와 올바른 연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근육 손실에 대한 시계를 멈추고 더 활동적이고 독립적인 삶을 되찾을 힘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음식과 재건을 시작하는 간단한 두 단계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시 쓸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에 나이를 알려주시고 오늘부터 식단에서 제거할 일곱 가지 근육 킬러 중 어느 것을 교체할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이 커뮤니티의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여러분에게 책임감을 갖게 합니다. 만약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강력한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건강과 장수를 위한 더 많은 전문가 조언을 보시려면 구독해주세요. 이제 화면에 방금 나타난 다음 영상을 클릭하여 여러분의 근육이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비밀 성분을 밝히는 건강한 노화 퍼즐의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을 확인하세요.